온 세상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작고 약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로, 위로하시려 일신교회를 세우시고 날마다 이 공동체를 통하여 정금같이 다듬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두운 세상을 지날 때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나라를 하나님 뜻대로 잘 이끌어갈 대통령이 뽑히게 해주시고 우리 크리스천들을 통해 이 나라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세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하시어 다시금 부흥하는 한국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에서 다른 것들은 다 가-, 거두어 가시더라도 모든 것을 참으며 믿으며 바라며 견디는 사랑 하나만을 넉넉히 부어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세요. 항상 주일 아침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호산나 성가대를 하나님 이뻐해 주시고 삶 속에서 우리의 찬양대로 이루어지는 기적이 있게 해주세요. 이 예배 시간 하나님만 홀로 높임 받으시길 원하며 우리의 치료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